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저입니다. 어, 이번에 예전에 만들었던 북한에 관련된 영상을 제작 과정을 이번에 따로 편집해서 올려드리는데요. 어, 약간 시간이 지났지만 이렇게 올리는 이유는 사실 제가 요즘에 영상을 만들 시간이 너무 부족해가지고, 유튜브 영상을 올릴 시간이 너무 부족해가지고 이렇게 따로 어, 제작 과정 영상을 하나 올리게 되었습니다. 어, 그 점은 굉장히 사과의 말씀을 먼저 올리고요. 어, 이 영상은 먼저 딱히 그렇게 막 특별한 기능이나 효과가 들어간 것은 없고, 정말 따지자면 애프터 이펙트에 철저히 초보든지 초보라도 누구나 할 수 있는 기본 기능만을 활용한 영상입니다. 전부 다 이런 식으로 뭐 배경 지우는 영상, 뭐 그냥 그 위에 합성해서 색깔 맞추고, 그거 외에는 제가 뭐 딱히 어떤 작업을 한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손쉽게 정말 시간만 투자한다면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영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아끼는 영상입니다. 우선 만드는 과정이 재미가 있었고, 약간 제가 생각한 느낌은 조금 다르긴 하지만 어느 정도 그 느낌이 나오기도 했고, 이제 북한 관련 자료가 생각보다 고화질 자료가 없었기 때문에 그걸 찾는 것도 힘들었고, 또 막상 제가 원했던 만큼의 고화질 자료가 없기 때문에 못했던 부분들도 많았고요. 그렇지만 어느 정도 제가 의도한 느낌이 조금은 나온 것 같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런 식으로 배경을 합성해서 지우는 게 사실상 이 영상의 거의 뭐 핵심과도 같은 부분이었고요. 배경 지운 곳에 최대한 입체적인 느낌으로 티가 안 나게 글씨를 합성하고 뭐 빛 반사를 넣고 하는 것으로 효과를 주려고 노력을 했고요. 이제 뭐 에펙이나 뭐 포토샵을 조금이라도 다루는 시-, 다른 분들이라면은 뭐 배경 지우는 거 일도 아니잖아요. 네, 일도 아닐 거라 생각합니다. 배경 지우고 그 위에 맞게 최대한 거부감 안 들게 색깔이나 뭐 밝기, 뭐 노이즈 이런 걸 넣어가지고 네, 합성을 한 것입니다. 사실 뭐 자료 찾는 거에서 시간을 거의 다 뺏긴 거 말고는 어, 이 영상이 그나마 제가 조금 이 영상에서 조금 아이디어를 활용한 방법인데, 맨 처음에 보시면은 소라가 있습니다. 소라상을 지우고 뒤에 배경을 집어넣었는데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 소라 앞에서 먼저 영상을 찍고 소라상 뒤에 가서 뒤에 있는 건물이 보이게 사진을 따로 찍어가지고 그 사진을 소라상 위에 덮었습니다.
최대한 그래서 거부감 안 들게, 지금 보면 소라상이 안 보이죠? 최대한 거부감 안 들게 밝기 조절 같은 거 해가지고 이제 완성을 시킨 겁니다. 그래서 위에 동상을 넣고 뭐 동상 위치 같은 것만 잡아주고요. 그런 거 말고는 뭐 딱히 한 게 없는 간단한 영상입니다. 이제 그 다음에 좌표 이동이 다 완료되면은 이렇게 색깔 조절을 해가지고 이제 영상이 이날 뭐 미세먼지도 많고 찍는 날이 항상 며칠 꽤 오랫동안 날씨도 흐리고 해가지고 영상이 계속 흐려요. 웬만하면 맑은 날에 찾아가려 했는데 이걸 찍을 당시에는 너무 흐려가지고 아 정말 우리나라 너무 날씨가 하늘이 흐린 게 정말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영상을 찍는 사람으로서. 지금 찍고 있는 영상도 날씨가 상당히 중요한데 어 요즘에 너무 흐리죠 또. 너무 흐리고 막 또 태풍까지 온다 해가지고 아 제가 원하는 느낌 영상을 찍을 날이 잘 없기 때문에 어 지금 찍는 것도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고요. 그래서 그 중간중간에 이제 유튜브 짧은 영상들을 또 만들기로 계획을 했습니다. 어 지금까지 이렇게 영상은 끝났는데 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 어느 정도 바쁜 기간이 지났기 때문에 좀 더 이 짧은 영상들을 유튜브에 올릴 생각이고요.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저였고요. 감사합니다.